국회 쿠팡 연석 청문회에서 김범석 의장이 또다시 불출석하며 책임 회피 논란이 커졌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자료 미제출과 낮은 보상안을 두고 국민을 우롱한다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추가 출석 요구와 고발, 국정조사 추진 필요성도 공개적으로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김병기 전 원내대표 사퇴에 따라 원내대표 보궐선거를 오는 일월 십일일 실시합니다. 당원 투표는 구일부터 사흘간 진행되며 국회의원 투표 결과와 함께 발표됩니다. 아울러 강선우 의원의 일억 원 수수 의혹에 대해 당 윤리감찰단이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이 불법 쪼개기 후원 혐의를 받는 한학자 통일교 총재 등 핵심 간부 네 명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통일교가 개인 명의 후원 후 법인 자금으로 보전하는 방식으로 여야 정치인들에게 조직적 후원금을 전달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송치는 전담수사팀 출범 이십 일 만에 첫 조치로 정치권 금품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각료 인사와 관련해 한 세력만 모든 것을 누리면 정치가 아니라 전쟁이라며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회를 통째로 파랗게 만들 수는 없다며 정략이 아닌 포용과 협치를 국정 운영의 원칙으로 제시했습니다. 청와대 복귀는 민주주의 회복의 상징이라면서 제주항공 참사 진상조사가 지나치게 늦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사 분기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기업 채용 계획이 전년보다 육만 사천 명 줄며 취업문이 더 좁아질 전망입니다. 대기업 채용은 늘었지만 중소기업 채용이 크게 감소해 전체 감소세를 이끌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인력 부족 자체가 줄어든 만큼 당분간 채용 여건이 녹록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